애니에서 이상한 거 배운 단즈님.
어떡해. 기분 좋아서 귀가 튀어나왔다.
단즈님은 육수를 이렇게 우리시는구나. 어떡해. 어떡해. 나비, 나비 설레서 가슴 튀어나왔어.
그, 그거 원래 튀어나오긴 하는데 나비야 개쩐다.
나비 설레서 가슴 튀어나왔어.
어, 막 나 아무 말도 못하겠어 그냥.
이런 거 유튜브 각임?
죄송한데 이런 건 노딱각이라고 해요.
나비 설레서 가슴 튀어나왔어.
하, 진짜 오늘도 비버님은 대단하다. 저런 나비를 억제시켜놔야 되잖아.
저게 억제된 건데. 저게요? <laughs> 예.
털로 떡볶이 너무 그, 아니 팔 뽑기도 아니고요. 그 <coughs> 아유 아니 그러니까 막
<laughs> 아니 아니 육수 좀 그만 우려.
아니 재채기를 육, 육수라고 하기에는.
아니 진짜 육수 지리잖아. <laughs> 아니 어떻게 재채기로. 야, 내가 진짜 이때까지 들었던 재채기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근데 재채기는 이 그 그냥 약간 불가항력이에요.
아.
뭐 저거를 제가 귀여워 보이고 싶어가지고 막 애교를 섞어서 재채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재채기 소리가 저런 걸 어떡해. 뭔 말인지 알지?
내가 재채기하면 이제 침 튀는 거야 이제. 에취. <laughs> 어 다음에 얘들아 내가 한번 재채기 한번 해줄게. 어.
이 시작하는 거예요? 어? 센스! 어, 야 뭐야 왜 이렇게 들려? 잠깐만 왜 이렇게 들리지? 아니 센스! 센스라니까? 아니 이게 이렇게 됐네. 아니 이게 <laughs> 아 자막 없이 들으면 센스! <laughs> 센스야 센스! <laughs> 야 나 진짜 이렇게 말한 것 같아. 아 센스! 이랬어 센스! 세긴이 외로웠구나. 그럴 수 있지. 외로우면은 뭐 센스를 외치냐? 안 외로워.
근데 세긴님이 입이 진짜 좀 신기하게 생기긴 했어. 입술이 우리가 입을 벌리면은 이런 식으로 벌어지잖아. 근데 세긴님은 이게 아니라 입을 다 벌렸는데 이게 입을 다 벌린 거야. 여기까지 붙어있어 이렇게. 그리고 입술은 여기까지 와 있어 이렇게. 양쪽으로 입이 계속 있어. 그래서 파, 발음이 안 돼. 이렇게 머금었다가 빠 하고 이렇게 뿜어야 되는데 뿜어도 구멍이 이거밖에 안 돼가지고 여기 살이 존내 많아. 여기 여기. 방송에서 얘기하셨더라고요. 똑같은 얘기한 겁니다.
진짜.
나니가 스키?
아니 내가 저거 할 때 하자 하죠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전쟁 중 서버 때문에 못함 이러는데 소리 끄고 오 분이면 돼요 이랬음. 근데 오 분은 무슨 이십 분 동안 녹음했음. 녹음하다가 현타가 계속 와가지고 아 하기 싫다 이랬는데 밖에 엄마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세긴아 무슨 일이야 하고 엄마가 문을 열었는데 아 그냥 엄마 그냥 모른 척 해줘 그냥 나가줘 제발.
언니 녹음하다가 혼자 현타 왔지. 나는 내가 친구 전화 받은지도 모르고 나니가 스키 잠깐 이지랄하고 있었다니까. 아, 아니 그 선배였어. 선배였는데 그 언니가 야 귀엽다 다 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아 나 너무 부끄러워. 나 진짜 그거 생각만 하면은 와 진짜 얼굴 아직도 뜨겁다. 어 와 진짜 개쪽팔려.
아 진짜 녹음하다가 저 키보드 부술 뻔했다고요. 아니 나는 이게 원곡 원곡 고증을 하려고 저걸 따라한 거거든? 근데 둘 다 그냥 자기 목소리로 한 거야. 야 이럴 거면 나도 저렇게 안 하고 그냥 はい 초코민토 요리모 아나타 이랬지.
그 미니버스에 이미 항모덕이 있으니.
말이 안 되잖아.
나는 아니 나는 진짜 안 올라가는 음 어떻게든 진짜 단전에서부터 끌어올려가지고 아아아 はい 초코민토 이렇게 했는데 무슨 갑자기 세긴 언니부터 그냥 자기 목소리로 갑자기 그냥 스트로베리 후메이면 아나타 이러니까 진짜 배신감이 너무 들어서 제가 이거 제업하자고 개쫄랐어요 사장님. 하이톤은 여러분들 음역대가 높을수록, 즉 헤르츠가 높을수록 사람 귀에 잘 들려요. 그러니까 볼륨이 줄어 줄여야 돼요. 내 파트가 그러니까 내가 부른 게 진짜 볼륨이 작았어야 한다니까? 근데 사장님이 무슨 내 것만 들리게 해놨다니까.
아니 나는 딱 받아가지고 저렇게 온 거야. 그래서 와 되게 하고 싶었구나. <laughs> 이렇게 되게 아 되게 원했구나. 아 내가 진작에 해줄 거라. 아 이거 이렇게 신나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해줬는데 이게 딱 전의가 불타올라가지고 내가 목소리 딱 도드라지게 믹스.
겠냐고.
음.
그냥 기왕 한 거 열심히 한 건데 이게 이렇게 돼버렸네.
남친이 의무 방어전 하면 바로 pounding! 안돼 일로와이 간다이! 미래의 남친분께 애도를 표합니다. 그득그득 눌러줄 테야. 바로 그냥 허리 잡고 알케이오.
아니 언니 요새 맵다니까? 요새 언니가 더 매워. 요즘 갑자기 왜 이렇게 매우시 왜 이렇게 매우셔 요즘?
작년에 대놓고 유출행동했던 빕어.
아니 님들 이거 다 알아. 그러니까 모를 수가 없어. 모를 수가 없어.
이랬는데 플랜비 아니겠?
아, 한세긴을 비버가 하고.
어?
이거 아닌데.
아, 일...
이거는 그거고.
<laughs>
아, 나 이때 알아들었는데 내가 어? 이러면 더 티날 것 같아가지고 이때 존나 당황했는데 여기서 당황한 티를 내잖아? 그럼 유출인 걸 아니까 최대한 그냥 아무 말도 안 했어. 근데 나비가 어?
아, 일...
이거는 그거고.
<laughs>
어? 이러면 <laughs> 아
구월 이십, 구월 십오일.
자연스럽게 잘 넘어갔지.
근데 이게 유출은 한 번씩 있는 거 어쩔 수 없나 봐. 이게 숨기려고 숨겨도 이게 노래 만들 때 항상 그것만 흥얼거리고 항상 그거에 막 그거 막 가사 쓰고 막 녹음하고 하면은 그게 이게 입에 배겨가지고 자꾸 귀에 맴돈다니까? 어쩔 수 없어.
저 처음에 숲에서 데뷔했을 때는 뭔가 랩하고 하다 보니까 뭔가 멋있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되게 조용조용 얘기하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 옛날부터 그랬어. 뭔가 만, 만만하게 보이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뭔가 고정관념이 나도 있었어가지고. 근데 뭔가 방송하다 보니까 오히려 뭔가 내 원래 모습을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귀엽다 귀엽다 하니까 자꾸 그냥 원래 텐션이 <laughs> 나와버리니까 아 귀여움 라이팅 살짝 당했다니까요. 본연의 모습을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귀여워 라이팅이 아니라 그냥 귀여운 건데요.
나는 안 해줘? 나도 나도 한번 해줘. 아, 저 귀엽다고요? 아, 그게 무슨 아, 아 아닌데요.
나한텐 나비가 더 귀여워.
<laughs> 아, 아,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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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저 그거 아니에요. <laughs> 부끄럽다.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뭔가 그런 성적인 성향이 있다라는 생각을 뭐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 어 무는 거 무는 거 좀 좋을지도. 아 바 바 바 바 바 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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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호두까기 인형이야? 어, 이거 그, 그 인형 아니에요?
다 물어버릴 수 있어.
앙앙앙앙앙앙앙 하는 인형 있거든요? 어, 약간, 약간 이거? 앙앙앙앙앙앙앙 이거, 이거, 이거 뭔지 알아요? 이거 아니야?